그리스도인들은 일생 동안 두 번의 탄생을 경험합니다. 첫 번째 탄생은 육체적인 탄생이고 두 번째 탄생은 영적 탄생입니다. 거듭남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 거듭남이에요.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그래서 옛날 그 청교도들이 다음과 같은 말로 전도를 했다고 그래요. 사람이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나면 한 번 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야 두 번째 영원한 심판을 피하고 구원받을 수 있음을 천명한 것입니다. 맞는 이야기죠. 그런데 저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다른 의미의 두 번째 탄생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순간 그 인생은 달라집니다. 삶의 목적을 발견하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인생의 제이 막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무신론자들에게 삶의 의미와 목적은 없습니다. 인간은 살다가 그냥 가는 존재지 삶의 의미가 어디 있어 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그 삶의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그냥 던져진 존재가 아니에요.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단 말이에요. 이곳에 보내셨단 말이에요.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삶의 의미와 목적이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존재와 사는 건 그냥 살다가 가는 거야, 무로 돌아가는 거야 라고 믿는 사람의 인생과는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삶의 목적을 언제 발견하느냐면 물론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나서, 또 하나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고 나서 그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소명이라는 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명에 있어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첫 번째, 소명이라는 거는 내가 찾는다고 찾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엄밀하게 말하면요, 소명은 하나님의 찾아오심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내가 내 인생의 소명을 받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그 소명은 대부분 그 시대적인 상황과 맞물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시대, 그 무대에 꼭 필요한 역할을 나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 시대 내가 해야 할 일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을 여러분 아실 텐데, 그분이 천오백삼십 년대에 초에 그리스도께 회심하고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는 그 젊었을 때부터 그 총명함으로 굉장히 명성이 높았던 사람이에요.
천오백삼십육 년에 그 스트라스부르크에 가던 길에 그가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제네바 쪽으로 우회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제네바가, 제네바가 아주 격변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시의회가 투표를 통해서 이 제네바를 <clears throat> 개혁도시로 삼기로 결정한 직후였습니다. 이 운동의 지도자였던 그 윌리엄 파렐이라고 하는 분이 칼빈이 그 도시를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그를 찾아갔어요. 호텔로 찾아가서 당신이 이 종교개혁 운동에 좀 참여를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칼빈은요, 단칼에 거절했어요. 왜냐? 나는 이런 데 나설 사람이 아닙니다. 성격이 요즘으로 말하면 극아이예요. 극아이. 내성적이고 예민하고 몸에 병이 많고 책 읽기를 좋아하고 사람들 만나는 것, 나서는 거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칼빈의 초상화를 보면 그 성격 알 수 있을 겁니다. 얼굴이 정말 칼로 비게 생겼어요. 아주 날렵해가지고 움직이는 종합병원이었습니다. 아유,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 그런데요, 이 윌리엄 파렐이 호락호락 물러서지 않고요, 그 자리에서 칼빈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만일 당신이 제네바에 남아서 이 운동을 도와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당신을 저주할 것이요, 하나님이 당신을 심판할 것이다. 아주 호통을 쳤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처음 보는 사람이 나를 찾아와가지고 다짜고짜 막 호통을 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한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굉장히 기분 나쁘겠죠. 하고 싶던 마음도 사라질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는 여러분의 이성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항상. 나중에 이 칼빈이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당시를 회고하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처럼 나에게 들렸다. 하나님이 내 갈 길을 멈추게 하시는 것 같았다. 나는 너무 두려워서 여행을 계속하지 못했다. 결국 칼빈이 그 파렐의 호통에 그 부르심을 받아들이고요. 그가 그 대적자들이 그대, 그에게 추방을 내렸던 삼 년이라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죽을 때까지 제네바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도시에 머문 이십오 년 동안 칼빈은 회중들을 상대로 목회를 하면서 수천회에 달하는 설교를 했고 그 유명한 기독교 강요를 출간했으며 성경의 모든 책들, 거의 모든 책들을 주석을 집필하고 종교개혁 사상을 완성하는 그 종교개혁가로서의 인생을 바치게 됐던 것이죠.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편견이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부드럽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나를 달래주실 거야.
물론 그렇게도 역사를 하세요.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대와 생각대로 움직이시는 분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예요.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세요. 그분의 자유의지와 주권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지 여러분의 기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고요. 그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나를 부르실지는 알 수가 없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복의 근원으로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너를 통해서 복을 주시겠대요. 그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전제 조건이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네가 복이 되려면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 된다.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을 여러분이 받으려면 순종과 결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구원만 공짜예요. 하나님의 복이 그렇게 쉽게 얻어진다고 생각하지 마요. 기도 많이 한다고 복 받는 거 아니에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명령 앞에 나를 내려놓는 결단과 순종이 있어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그런데 자기의 삶의 터전이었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난다는 것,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건 엄청난 모험이고 결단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을 했어요. 하나님이 보여줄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나안으로 가게 됩니다. 그 땅으로 가는 동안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고향과 부모의 집을 떠난다는 서운함, 슬픔도 있었겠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으로 인한 큰 희망과 기대와 설렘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은 곳으로 나를 보내시려고, 그 약속의 땅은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하나님이 나를 그곳으로 가라고 명하실까? 이 부푼 마음을 가지고 가는 거죠. 그런데 정작 약속의 땅 가나안에 딱 갔을 때 만났던 게 뭐냐? 그 땅의 기근이었어요. 기근. 여기서부터 뭔가 삐걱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분명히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라고 들었는데 웬 기근?
아브라함이 시험이 들어요. 여러분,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올까요? 옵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세요. 그런데 그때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내가 예상했던 파라다이스가 아닐지라도, 자신이 보기에 풀 한 포기 없는 황량한 광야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하다면 그 광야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clears throat> 거길 떠나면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훈련 커리큘럼이 끝나야 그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거예요. 내가 피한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만드실 때 광야 십삼 년을 거치게 하시거든요. 정확한 횟수가 나오지 않지만 제가 기사, 계산해 보면 <clears throat> 대략 십삼 년에, 길게는 한 이십 년의 세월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억울하게 광야 생활할 때 마음에 울분이 쌓여요. 아니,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내가 이렇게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 되나? 응? 아니, 장인어른은 왜 그렇게 나를 미워하고 죽이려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골리앗을 쳐서 나라를 구한 것 외에 무슨 죄가 있냔 말이에요. 하나님께 얼마든지 항변할 수 있죠. 하루는 너무 낙심이 돼가지고 다윗이 그 유대 땅을 떠났어요. 도망간 거예요, 살려고. 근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유대 땅으로 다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다윗의 마음속에, 아니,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 거길 들어가라고? 사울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나를 죽이려고 찾아다니는데 하나님 너무하시네. 하나님 너무하세요. 항변할 수 있죠. 그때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하실 때는 아, 다른 뜻이 있으시겠지. 알겠습니다. 주님 가겠습니다 하고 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끝났다고 말씀하실 때까지 있어야 돼요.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음 페이지로 자연스럽게 넘기십니다. 그 때를 주장하시고 정하시는 분 누구냐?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clears throat> 네, 아브라함이요, 믿음이 흔들려 버렸어요. 너무 황당하니까 가자마자 기근이잖아요. 기도할 마음조차 생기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냥 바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본문 십 절을 보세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왜 내려갔냐? 그 표면적 이유는 지극히 정당합니다. 일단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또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간 행동에 대해서 누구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실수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신앙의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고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면 그 나타나는 징후들이 있어요. 징후들. 뭐냐? 첫 번째, 엄청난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초조가 밀려옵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번 달 어떻게 견디지? 내 사업은 어떻게 되는 거지? 가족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다 우리 가정 깨지는 거 아니야? 우리 자식들은. 온갖 염려, 불안, 초조, 걱정, 근심이 막 몰려오기 시작해. 그게 뭐냐면 신앙이 약해질 때, 기도가 약해질 때 우리에게 첫 번째로 찾아오는 징후예요. 아시겠습니까? 제가 이 건축하는 게 쉬웠겠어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지급해야 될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밤에 잠을 못 자죠. 잠 안 옵니다. 응? 그런데 내가 여기까지 감당할 수 있고 지금도 편안하게 두 다리 뻗고 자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니까 하나님이 마칠 것이고 내 마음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잠 잘 잡니다. 물론 피곤하긴 하지만 하나님이 시키신 일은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그분이 알아서 하실 거니까. 그걸 내가 왜 걱정해요? 종이. 그건 주인이 생각할 일이죠. 믿음이 약해지면 걱정, 근심이 밀물처럼 내 영혼을 잠식해 들어와요. 두 번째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이 안 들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세 번째, 급기야 다른 사람들의 말이 더 크게 들려오기 시작하면서 세상 사람들 사는 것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니 뭐 다른 사람들도 살다 안 맞으면 이혼하더만 나도 이혼하지 뭐. 아니 장사하다 보면 거짓말을 안 할 수 있나? 원래 장사하다 보면 거짓말 할 수밖에 없어. 믿음을 타협하면서 세상의 가치관에 자기의 생각을 거기다 갖다 맞추고 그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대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게 믿음이 약해질 때, 기도 생활이 힘이 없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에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당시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사람이 아브라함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주민들이 같이 내려간 거예요. 또 고대 근동 지역의 생활 환경 자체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근이 들었으면 비옥한 땅으로 옮기는 건 당연하죠. 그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네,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 아브라함이 실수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허락 없이 자기 마음대로 그 땅을 떠나는 잘못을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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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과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아브라함의 개인사에 치명적인 사건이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나 사래에게나 평생의 상처가 되는 큰 사건이었어요. 애굽에 다다랐을 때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염려가 엄습해 옵니다. 그게 뭐냐? 자기가 생각할 때 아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분명히 내가 애굽에 들어가면은 아내를 뺏기고 나를 이 사람들이 죽일 것이다. 소설을 쓰고 과대망상에 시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내한테, 여보, 이제 우리가 애굽 들어가면 이 톨게이트만 지나면 이제 애굽인데 그때부터 당신하고 나는 부부가 아니야. 알았지? 당신은 누이야, 누이. 나는 사촌 오빠. 그렇게 합시다. 그렇게 속이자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애굽에 가자마자 <laughs> 자기가 염려하던 대로 아내를 뺏겨버립니다. 바로한테. 여러분, 여러분이 평소에 두려워하는 그 일이 여러분 삶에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욥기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은 그가 어려움을 겪은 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무슨 뜻입니까? 욥이 겪고 있는 이 일들은요, 욥이 평소에 늘 걱정하던 그 일이었어요. 자식들이 건강할까? 내 사업이 이렇게 계속 번창할까? 늘 염려하던 그 일이 나에게 현실로 다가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그 생각을 품고 있으니까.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에 품고 있는 그것이 언젠가는 부화해서 여러분 삶의 현실로 실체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염려, 불안, 초조는 마음에 품는 게 아니에요. 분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해가 지나도록 분물 품지 말라. 이유가 뭐냐? 그 틈을 마귀가 탄단 말이에요. 사람이 살다 보면 화가 날 수 있죠. 그래도 하루 넘기지 말고 흘려보내라 이 말이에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내가 지금 뭘 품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염려, 불안을 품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 부인이 빼앗기는 상상을 늘 하고 있었어요. 그게 현실로 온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단순하게 아내를 뺏긴 정도가 아니라 바로가 아내를, 사래를 자기 아내로 삼아버렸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십육 절을 보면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아브라함이 또 이걸 봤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남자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사래 입장이라면 이런 남편 어때요? 괜찮죠? 살만하죠? 설사 갔다가 돌아왔더라도 마음속에 어이구, 이 못난 놈, 못난 놈, 내가 너를 남편으로 믿고 사는 내가 불쌍하다. 그 마음이 안 들겠습니까? 예? 아브라함이 사면초가에 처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자기 딴에 머리를 썼는데 결과적으로 아내를 팔아먹은 파렴치한이 되고 말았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이대로 끝이 날까요? 끝이 나면 안 되죠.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기가 막힌 간섭이 나타납니다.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하나님께서 이 일로 인해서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 재앙이 어떤 건지 뭘 알 수 없지만 아주 바로가 호된 홍역을 치루었어요. 그리고 결과 사래가 아브라함의 누이가 아니라 그의 아내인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십팔 절과 십구 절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장면이 <clears throat> 여러분 마음에 통쾌하십니까? 아니면 부끄럽습니까? 부끄럽지요. 굉장히 부끄러운 장면이죠. 왜냐하면 지금 아브라함이 그래도 명색이 하나님의 선지자고 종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왕한테 지금 야단을 맞고 있잖아요. 너 왜 거짓말했어? 어? 너 때문에 큰일 날 뻔했잖아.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아브라함을 쫓아버립니다. 여러분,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고 징계입니다. 여기에 매우 중요한 영적 교훈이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할 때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비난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의 삶에 수치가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거짓말하지 말라고 가르쳐야 될 사람이 아브라함입니까? 바로입니까?
아브라함이죠. 하나님의 사람인 아브라함이 바로를 가르쳐야죠. 그런데 지금 거꾸로가 됐잖아요. 지금 이 세상을 보세요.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 됩니까? 세상이 교회를 걱정해야 됩니까? 교회가 세상을 판단해, 판단해야 됩니까? 세상이 교회를 판단해야 됩니까? 마땅히 교회가 세상을 염려하고 교회가 세상을 판단해야죠. 이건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라고 교회가 말해야 되는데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고 세상이 교회를 판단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본문의 사건에서 이해되지 않는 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하나님의 반응이에요. 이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렇게 믿음도 연약해지고 불순종하고 떠나고 자기 아내도 뺏기고 이런 짓 했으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한번 책망을 할 것도 같은데 책망하는 말씀이 한마디가 없어요. 그리고 코일릭의 아들이 버려놓은 사건을 아빠가 와서 조용하게 수습해 주듯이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 없이 다 이렇게 수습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따져보면요, 이 사건 때문에 아브라함이 오히려 부자가 됐어요. 이십 절에 보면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 일을 명하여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고 개입하셔서 그 용, 그걸 다 용서해주고 그 위기에서 건져주셨을까? 여러분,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이뻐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내가 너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을 축복할 것이고 너의 씨를 통해서 내 백성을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가끔 그걸 봅니다. 세상에 많은 각 분야의 고수가 있잖아요. 전문가들이 있고 말 그대로 프로페셔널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남의 평판을 신경 쓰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가 이렇게 하지 않는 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서 하는 거예요. 남이 뭐 이러쿵저러쿵 뭐, 뭐 제품이 좋다 안 좋다 그게 아니고 내 이름, 내 가문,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못해서 나는 이렇게 일 못해.
나는 이런 제품 못 만들어. 제가 그 백년 식당이라고 하는 책에서 감명 깊게 읽었던 그 식당이 하나 있는데, 내가 지금 이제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그 겨울철엔 한 삼 개월을 식당을 폐업을 하고 쉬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clears throat> 추어탕 집이었는데 그때 싱싱한 추어탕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러려니 우리는 문을 차라리 닫는다는 거예요. 와, 대단하죠. 그 정도는 돼야 백년 식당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삼 개월 정도 문을 닫으면 식당이 망해야 되잖아요. 그죠? 더 소문이 납니다. 줄을 서서 기다려서 먹는 집이 돼요. 그러니까 그 주인장의 자존심이 뭐냐? 나는 이것에 관한 최고의 재료와 최고의 신선도를 가진 최고의 음식을 만든다. 제철이 아니면 아예 문 닫아버려. 그게 프로예요. 그게 고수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고수 중에 고수. 그분은 창조주예요. 아브라함을 사랑하긴 하지만 왜 아브라함을 구원하셨냐면 아브라함이 예뻐서가 아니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있거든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해요. 내 약속은 내가 지켜. 그렇기 때문에 그 위기에 처한 아브라함의 가정을 건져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약속의 땅에 기근이 찾아왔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예기치 못한 시련과 환난이 찾아왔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이 말씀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오히려 이 어려운 때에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믿음을 점검해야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 민족과 한국교회 허락하신 환난은 잠깐 멈춤의 사인입니다. 여러분, 시련과 환난이 올 때는요, 걸음을 멈추라는 뜻이에요. 너 잠깐 멈춰라. 너의 믿음을 한번 점검하고 나와의 관계를 네가 한번 점검하고 너의 죄악을 돌아보고 네 안에 걸려있는 것 다 정리해라 라고 하는 잠깐 멈춤의 사인을 주는 거예요. 걸음을 멈추고 이 세상의 창조주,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더 나아가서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굳게 잡고 믿음의 전진을 계속 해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이 시련과 고난의 기간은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결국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